직장인 자살 50문 50답. 12번째 질문. 근로자 자살 산재 신청시 유가족이 준비해야할 서류는 무엇인가요?
네, 이번 질문은 아주 중요한 질문 같아요. 보통 산재와 관련해서 산재 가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산재 신청할 때 서류 준비를 뭘 하면 되냐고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근데 이 질문은 참 쉬운 질문 같기도 하지만은 막상 대답하려고 하면은 또 참 어려운 질문입니다, 이게. 왜냐면요, 산재 신청 준비 서류라는 게 법이나 공단 지침에서 딱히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업무상 질병 산재 신청 사건처럼 재해자의 질병이 작업 환경이나 업무 때문에 왔다는 걸 재해자 측에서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한데 그 서류가 딱히 이거라고 이렇게 말씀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자, 그럼 재해자가 회사 업무 때문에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목숨을 끊은 이런 사건에 있어서 그 유가족들이 산재 신청을 한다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한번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개별 사인이나 질병과 관계없이 재해자가 사망한 유족 사건의 경우 최소한 이런 기본 서류들은 일단 필요합니다. 먼저 사망 관련 서류가 필요하겠죠. 사망 진단서나 사체 검안서나 부검 소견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모든 이렇게 자살 사건 같은 경우는 경찰에서 반드시 조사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 경찰 내사 결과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서류는 그 담당 경찰서에 행정정보 공개 요청을 하시면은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자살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119 구급대가 먼저 출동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그때 자살 당시의 상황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119 구급구조 증명원도 출동한 소방서에 가서 발급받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그 고인이 병원에 도착해서 어떤 응급치료 과정에서 사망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병원에 이제 응급초진 진료기록지 같은 것도 필요합니다. 기타 평상시에 이제 고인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건강검진 기록지라든지 요양급여 명세서 같은 경우 이런 서류들도 건강보험공단을 통해서 발급받으면 되고요. 기타 화장증명서나 가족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이런 신분 관련 증명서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인과 관계없이 사망사건이면 반드시 준비해야 될 제가 서류를 설명했던 것들이고, 이번에는 이제 재해자의 자살이 업무 때문에 왔다는 것도 또 유가족 측에서 증명해야 될 거잖아요. 그럼 거기에 관련 서류가 뭔가, 이 부분들이 이제 실제 유족들이 준비하기가 좀 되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사실 가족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빠가 또는 우리 남편이 회사의 따돌림이나 뭐 직장 내 괴롭힘이나 또는 과다한 실적 부담 때문에 자살했어요 라는 그런 사실관계만 주장하고, 이를 조사하고 판단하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유가족 측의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를 꼼꼼히 찾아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아니면 반대로 회사에서 자기들의 잘못으로 재해자가 자살하지 않았다는 걸 회사가 반증하도록 하고, 회사가 그걸 제대로 명백하게 반증 못하면 이거는 업무상 재해다라고 이렇게 인정해주면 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산재 입증 책임이 그 재해를 주장하는 재해자 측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재해자 측에서 고인의 자살이 업무 때문에 발생하였음을 증명해야지만이 산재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참 가혹하죠. 왜냐하면 업무 관련 자료는 다 회사가 가지고 있는데 입증 책임은 유가족에게 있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논리잖아요. 그래서 시민노동단체에서는 이런 산재 입증 책임을 이제는 회사로 전환하자고 계속 입법 발의하고 있지만 여전히 아직 국회 문턱을 통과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업무상 자살과 관련된 입증 자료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제일 중요한 게 유서겠죠, 유서. 유서에는 고인이 자살 당시에 어떤 심리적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자살에 대한 원인이 이렇게 써져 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제 경험상 어떤 경우에는 유서에 정말 가족들한테 미안하다는 그런 말만 남겨져 있고 본인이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서 아무것도 남겨놓지 않는 경우도 많죠. 그런 경우에는 정말 이 원인을 추정하기가 정말 쉽지 않죠. 그 다음으로 좀 중요한 자료가 유서는 없지만 자살 당시에 재해자가 남긴 여러 가지 문자나 통화 기록들, 흔적들, 뭐 카카오톡 기록이라든지 이쪽에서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자살 당시의 상황이나 자살의 원인을 추정할 수 있는 단서가 놓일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주위에서 그 자살 당시에 고인을 이렇게 지켜봤던 동료들의 진술이 또 아주 중요한 입증 자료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경찰도 제가 아까 초동 수사한다 했잖아요. 경찰 조사 과정에서도 어떤 업무 관련성이 놓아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나중에 입증 자료가 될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고인이 또 우울증에서 이렇게 자살하시는 분들은 우울증 치료를 위해서 이렇게 병원에 이렇게 진료 방문해서 상담받았던 진료 기록이 남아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 정신과 진료 기록지를 보면은 고인이 어떤 것 때문에 우울증이 왔는지, 그 우울증의 원인이 업무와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도 어떤 업무 관련성을 판단하는 중요한 입증 자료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진행했던 사건 중에 유서도 없고 아무런 증거 자료도 없어가지고 사실상 산재 신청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주 극적으로 동료들 진술 덕분에 산재 신청이 가능했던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을 제가 아마 이것과 관련이 있으니까 제가 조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정말 학력도 그렇게 높지 않은 분이고 초등학교도 겨우 졸업하신 분이고 평생 왜 건설용 곤도라고 있어요. 곤도라. 무거운 짐을 이렇게 높은 건물로 옮기거나 나르는 그런 곤도라만 제작하신 그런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점점 경력도 쌓이고 나이가 올라가고 근속기간이 길어지니까 왜 급여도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회사가 이제 급여 부담이 되니까 사실상 이분을 내보내려고 평생 기계 조립만 하신 분을 갖다가 그분하고 한마디도 상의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영업부로 발령을 내면서 책상을 빼버린 거예요. 이분은 한 번도 컴퓨터를 만져본 적도 없고, 핸드폰으로 가족들한테 문자도 보낸 적도 없을 만큼, 그러니까 문서 작업 같은 거 해본 적도 없죠. 이런 분한테 하루아침에 영업부로 발령 내고 컴퓨터도 지급하지 않고 그렇게 영업을 해라고 했으니까 당시 고인이 얼마나 회사로부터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고인은 이 회사 창립 멤버로 공장을 지을 때부터 고인이 직접 공장 이곳저곳 용접 다 해가며 설비며 장치를 다 설치했을 만큼 이 회사에 대해서 누구보다 긍지와 보람을 가지고 살아왔던 분이고, 근데 그분이 하루아침에 기술부에서 영업부로 이렇게 발령이 나버리니까 그분 하루아침에 자존감이 그냥 무너져 내버리는 거죠. 결국 고인 입장에서는 그거는 회사를 나가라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았고, 영업부 발령 난 지 딱 2개월 만에 공장에서 정말 그것도 가장 끔찍한 방법으로 스스로 삶을 포기하고 말았던 거죠. 근데 제가 이 사건을 조사하면서 이 고인의 억울함을 증명해 줄 자료를 다 찾아봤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유서도 없고 문자 기록도 하나 없었으니까 가족들 진술밖에 없는 거죠. 회사는 오히려 고인이 너무 힘든 일을 오래 해와서 좀 편안한 업무 주려고 영업부 발령냈다. 근데 고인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모르겠다. 완전 철면피 작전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가족들 진술 외에는 아무런 증거 자료가 없어가지고 거의 사건을 포기하다시피 하고 있는 순간에 어느 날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같은 기술부 전 직원들이 증인이 되어주겠다. 고인은 우리가 친형처럼 존경했던 분이고 고인이 그렇게 된 거는 회사의 따돌림과 괴롭힘 때문이다. 우리 기술부 전원이 진술서 쓰고 필요하면 연대서명도 해주겠다. 이런 전화가 온 거예요. 완전히 사건이 다시 뒤집힌 거죠. 결국 퇴사를 각오할 정도의 그 용기 있는 동료 근로자들의 어떤 진술 덕분에 이 사건은 현재 다시 산재가 정상적으로 접수되고 이제 공단의 판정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근로자 자살 산재 신청 사건에 있어서는 이 옆에 있는 동료 근로자들의 용기 있는 진술 한마디가 산재 인정 여부의 당락을 결정짓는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유가족 여러분들이 산재 사건을 준비할 때 꼭 이 점도 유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조금이라도 궁금한 점이 있거나 하시면은 저희 이게 댓글을 다셔도 되고 제 그 소개에 이메일이 있으니까 거기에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또 충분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